김호중 일대기 이 편. 첫인상은 무뚝뚝하고 과묵해 보이는 남자이지만 겉모습과 다르게 귀엽다고 한다. 사근사근한 첫마디로 첫인상에 대한 선입견을 해제해버리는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친한 형들에게서 애교가 많다는 평을 듣는 편인데 트로티비 김호중 편에서 영기가 인터뷰 중 언급하고 영탁도 졸귀탱이라고 표현했다. 사람이 좋다. 제작진도 처음에는 무뚝뚝하게 보였으나 촬영을 하며 친해지니 장난기 가득한 남동생이 되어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했다고 하는 등 다가가기 힘든 첫인상과 달리 장난기 많고 귀여운 구석이 많고 순수하다는 평도 많다. 사석에서 만나면 상남자다운 모습도 있다고 한다. 전형적인 외강 내유형 성격이다. 외동으로 자라 속마음을 털어놓을 상황도 아니었고 혼자 있는 시간도 있었기 때문에 겉으로 표현을 잘 안 하지만 누군가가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면 감동을 잘 받고 눈물이 좀 있는 편이다. 심성이 착하다. 본인 스스로 자신의 유일한 매력이라고 꼽기도 하고 관련된 미담도 존재한다. 여덟 살 때 같은 반이었던 뇌성마비 친구가 있었는데 담임 선생님이 같이 짝꿍을 할 사람은 손을 들라고 했다 한다. 그때 김호중이 손을 들어 짝꿍을 했었고 짝으로서 많이 살펴주었다고 한다. 그 친구가 물감통을 쏟았을 때에도 어린 나이에 잘 대처해 주었다는 등의 이야기를 그 친구의 동생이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알려지게 되었다. 특히 몸으로 움직이는 활동적인 것을 좋아한다. 힘이 좋아서 스타킹 시절 강호동을 목마 태우기도 하고 복면가왕에서는 패널인 김구라도 목마를 태웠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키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임영웅을 공주님 안기로 들어올렸다. 중학생 때 친구를 따라갔던 체육관에서 땀냄새가 진동을 했다고 하는데 당시를 회상하기를 땀냄새가 그렇게 향기로웠다. 여기가 내가 다닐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그 체육관에서 복싱을 배우고 이종격투기 선수로도 시합에 출전했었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나간 전국대회에서 중학교 삼 학년 형을 이기고 우승하였다.
비디오스타에 출연하여 개인기로 돌려차기 격파를 선보였는데 이십 년 만에 해본다고 하여 송판을 든 김용명을 긴장시켰으나 격파에 성공하며 녹슬지 않은 실력을 보여주었다. 축구를 굉장히 좋아한다. 초등학생 때 축구선수로 활동했었는데 친가 쪽 집안 내력이라고 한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울산에서 지역 슛돌이로 방송 출연 및 지역신문에 나오기도 했는데 초등학교 축구선수팀에서 스무 명 중 본인이 대표로 골 넣기에 도전하여 성공을 하였다. 해시태그 뛰어난 축구 유망주였고 스카웃해 가려는 중학교도 있었으나 가정적, 개인적인 이유로 포기했다고 한다. 현재까지도 여섯 개나 되는 조기축구회에 소속되어 꾸준히 활동하고 있으며 축구를 좋아하는 만큼 축구 선수들과 인맥이 있고 유일하게 하는 컴퓨터 게임도 피파라고 한다. 뭉쳐야 찬다 미스터 트롯 편에서 축구 실력을 볼 수 있는데 뭉찬 멤버의 견제를 받는 멤버들 중 하나였고 안정환한테 인정을 받았다. 전술을 짤 때 빛나는 리더십과 상황 판단력으로 탁월하면서도 인상 깊은 경기를 보여줬다. 그 중에서 팬들이 뽑은 최고의 장면은 같은 미스터 트롯 멤버 임영웅에게 페널티킥을 만들어 골든골이 나와 포옹하는 장면이었다. 아는 형님에서 축구공을 가지고 노는 묘기를 잠깐 보여주는데 갑작스러운 고퀄리티의 개인기가 인상적이었다는 평이다. 그 외에도 미스터트롯 출연자끼리 축구 모임이 만들어졌는지 에스엔에스에 함께 축구하는 모습이 종종 올라온다. 가족, 식구라는 말을 즐겨 쓰고 인터뷰에서 가장 좋아하는 단어라고 밝혔다. 자취 생활을 오래 해서 집밥 먹는 것을 좋아한다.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한다. 이수경의 러브 에프엠에서 요즘 가장 행복한 시간은 밥 먹을 때이고 팬들의 사랑에 배가 부르겠다는 말에 그래도 밥은 먹어야 한다.
고 답했다. 군것질도 많이 좋아하는데 쉬는 날에 집에서 영화 한 편 보면 과자 한 박스는 순간 삭제된다고 한다. 삼겹살은 칠 인분, 라면은 사 봉지 정도 먹을 수 있다고 한다. 시각 효과에 약하다고 한다. 채널을 살짝 돌렸는데 먹는 게 나오면 못 참는다면서 제일 참기 힘든 음식은 찌개 종류. 고기도 좋아하지만 구수한 된장 냄새가 나면 무장해제가 된다고 한다. 모든 음식은 단짠단짠이 어우러져야 한다는 음식 철학을 가지고 있다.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 때 소금을 너무 많이 넣어 함께 식사를 한 안성훈이 음식이 좀 짜다고 평가를 내렸다. 알리오 올리오의 짠맛을 고기로 달래준 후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과 밀키스를 먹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초콜릿을 좋아한다. 미우새에서도 몰래 숨겨놓은 초콜릿을 먹는 모습이 적발되었다. 가벼운 음주를 즐겨 하는데 그 중에서 반주하는 것도 좋아한다고 한다. 커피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아메리카노를 즐겨 마시는 듯하다. 좋아하는 날씨는 비가 내리는 날이라고 한다. 고소공포증이 있어 걸어서 한강 다리를 건너지 못한다고 한다. 자신한테 소중한 존재였던 할머니의 사망 이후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별이라고 한다. 별명 트바로티. 트로트 파바로티의 합친 뜻이며 팬들이 지어준 별명이자 본인이 애정하는 별명. 고딩 파바로티. 스타킹 시절 김호중을 알리게 해준 첫 별명. 김호중. 김호중을 소리나는 대로 적은 것. 김부장. 김호중이 춤을 추는데 회식 때 부장님처럼 춘다 하여 지어진 별명. 국민 사위. 미스터트롯 결승에서 사위와 김호중의 어머니. 팬들이 사위 삼고 싶다는 말을 많이 해서 만들어진 동음이의어적인 별명. 괴물 보컬. 노래를 할 때 남다른 성량과 곡 해석 능력, 가요 발성과 성악 발성을 넘나드는 능력으로 장윤정 마스터가 지어준 별명. 나로. 날쌘돌이 호중. 빅자먼. 김호중의 어린 시절 모습이 홍잠언이랑 닮았다고 해서 지어진 별명.
보라돌이. 사랑의 콜센터 사회 의상이 마치 텔레토비의 보라돌이를 닮은 듯해서 지어진 별명. 인간 하리보. 하리보라는 곰돌이 젤리를 인간으로 형상화한 별명. 별림. 팬카페에서 김호중을 부르는 애칭. 쇼파 살인마. 사랑의 콜센터 녹화 중 쇼파를 망가뜨렸다고 해서 방송에서 재치있게 만들어진 별명. 중원관. 사랑의 콜센터 사화에서 영탁, 장민호와 함께 소방차의 어젯밤 이야기를 노래하였는데 누가 봐도 정원관 역할을 맡은 것 같아 지어진 별명. 천상의 목소리. 미스터트롯 예심에서 네순도르마 부르고 얻은 별명. 열여덟 살이 소리를 저렇게 내기 쉽지 않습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저렇게 내는 열여덟 살 학생, 글쎄, 찾기 힘들걸요. 열여덟 살 스타킹 출연 커루소 완창우, 김동규 왈. 네순 도르마 NESSUN DORMA 오페라 투란도트 주제가를 부르는데 당시 고등학생이 부르기엔 불가능에 가까웠던 곡을 세 개월 정도 만에 해냈어요. 네순 도르마를 실수 없이 완벽하게 부르는 게 평생 소원인 테너들도 많아요. 서수용 선생님 매일 뉴스 인터뷰 중 김호중은 미친 성량, 괴물 보컬이라고도 불리며 이미 대한민국 인재상과 전국수리음악 콩쿠르 일 위와 세종음악 콩쿠르에서도 일 위를 차지한 바 있고 이천구 년 스타킹 첫 출연 때 오프닝 무대로 카루소 커루소를 불렀다. 카루소는 웬만한 성악가도 감히 도전하기 힘든 삼 옥타브 고음이 여러 차례 나오는 고난도 곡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성악을 정식으로 배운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고음을 십오 초 가까이 일정하게 낼 수 있다는 점, 다양한 감정을 담아 곡을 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을 받았다. 아는 형님에서 말하기를 유학 시절 이탈리아 로마 작은 마을 공연장에서 네순도르마를 부른 적 있었다고 한다. 공연 후 한 이탈리아 남자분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테니 이 공연을 다시 한번 해줄 수 있냐고 하였다는 에피소드를 밝히기도 했다.
자세한 순위는 나오지 않았지만 알유티씨 아카데미에서도 잘하는 학생이었다고 한다. 독일 유학 전 고별 무대에서 Nessun Dorma를 부른 후 뮤지컬 배우 최정원이 김호중에게 직접 러브콜을 보낸 적이 있다고 한다. 무대를 본 사람의 감상에 의하면 라이브에 강한 오페라형 가수라고 한다. 실제로 특별한 음향기기가 없는 환경에서도 씨디를 튼 것 같은 깔끔한 라이브를 들려준다. 기본적으로 성악가들은 마이크 없이 라이브하는 것을 전제로 훈련을 받기 때문에 더더욱 라이브에 강할 수밖에 없다고 한다. 테너는 음의 굵기에 따라 레체로 테너, 스핀토 테너, 리릭 테너, 드라마틱 테너로 크게 나뉘는데 김호중은 스핀토 리릭 테너. 힘이 강하지만 드라마틱 테너까지는 아니다. 김호중 노래의 특징은 풍부한 성량으로 마치 씨디를 틀어놓은 것처럼 김호중만의 단단한 발성, 안정적인 호흡, 딕션, 장르의 구애 없는 창법의 표현, 게다가 가사의 전달이 가사 한 줄 한 줄마다 감정을 진정성 있게 잘 담아낸다. 오수양 심리소통 전문 가소통 칼럼니스트.